강아지로 판별한 이미지는 귀와 코에 대한 가중치가 높을 것이고 새로 판별한 이미지는 다리나 부리의 가중치가 높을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요즘에 챗지피티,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그리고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발자라면 딥러닝이 어떻게 학습하고 동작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복잡한 수식 없이 딥러닝을 수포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딥러닝의 아이디어는 어린아이가 배우는 방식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이 걷기를 배울 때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하며 균형을 잡는 방법을 배웁니다. 딥러닝 모델도 데이터를 예측하고 예측이 틀렸을 경우 오류를 통해 스스로를 조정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모델은 점차 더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쉬운 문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엑스와이가 있습니다. 이때 x가 사면 y의 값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학습하고 x가 사일 때 y가 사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럼 컴퓨터는 어떻게 학습할까요? 데이터 사이의 관계를 찾기 위해 데이터를 그래프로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의 경우 가장 잘 설명하는 방법은 직선을 그리는 것입니다. 직선은 y는 xy 플러스 b 형태의 일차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 있으며 중학교 때 배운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이 공식이 딥러닝의 전부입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W와 B를 딥러닝에서 사용하는 용어인 weight와 bias라고 하겠습니다. 이 방정식에서 weight를 변경하면 기울기가 조절되고 bias를 조절하면 선의 높이가 조절됩니다. 이렇게 weight와 bias를 조절하는 것이 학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최적의 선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 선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bias는 생략해 보겠습니다. 최선의 선을 찾기 위해서 실제 값과 예측 값을 빼서 거리가 가깝도록 해줘야 됩니다. 모든 거리를 합하고 평균을 내줍니다. 그렇게 하면 이 값이 낮을수록 실제 값과 가깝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공식은 mean squared error라고 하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오차를 제곱한 평균입니다. 엠에스이를 학습을 위한 비용함수 cost function으로 정하겠습니다. 비용 함수를 정했으니 weight와 bias를 조절하여 값을 확인해 봅시다. 선이 데이터와 가까워질 때 cost가 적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weight를 어떻게 찾는 건데 생각이 들 겁니다. 처음에 딥러닝은 어린아이처럼 넘어지면서 균형을 잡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무작위로 weight의 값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cost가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해 봅니다. weight와 cost의 관계를 그려볼까요? 느낌이 오지 않나요? 맞습니다. 경사를 따라 내려가면 비용이 가장 작은 weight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알고리즘이 경사하강법, gradient descent입니다. 경사하강법은 기울기를 구해 이동을 시키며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을 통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부 시간에 따라 시험 합격 또는 실패를 예측하는 문제입니다. 두 시간, 네 시간을 공부한 친구는 fail, 여섯 시간, 여덟 시간 공부한 친구들은 시험에서 패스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도 원리는 유사하게 적용됩니다. sigmoid 함수에 일 차 방정식을 넣어보면 결과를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하강법을 이용해서 cost가 가장 낮은 weight와 bias 값을 찾습니다. 학습된 weight와 bias는 일과 마이너스 오입니다. 이 결과 두 시간, 네 시간을 공부했을 때 합격 확률이 영 점 영사칠, 영 점 이육 퍼센트고 여섯 시간, 여덟 시간 공부했을 때 영 점 칠삼, 영 점 구오의 확률로 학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값을 넣어서 예측해 보겠습니다. 사 점 오 시간 공부하였더니 영 점 오 미만으로 시험에서 떨어졌고 일곱 시간 공부하였더니 영 점 오 이상으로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만약 시험 합격 여부가 여러 요인에 의해서 결정된다면 어떨까요? 공부 시간 외에도 그날의 컨디션, 그리고 아파서 출석하지 않았는데 그날 선생님이 힌트라도 주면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행렬 연산을 사용합니다. 차원이 높은 문제에서도 경사하강법을 이용해서 학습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미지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이미지는 높이, 너비, 그리고 알지비 값의 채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미지 사이즈가 가로 세로 이백이십사라면 이백이십사 곱하기 이백이십사 곱하기 삼, 십오만 오백이십팔 개의 파라미터의 값을 처리해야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많은 layer를 쌓아 만든 모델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런 모델을 다층 퍼셉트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고성능의 컴퓨터 연산이 필요해 보입니다. 잠시 인공지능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최초의 신경망 퍼셉트론은 천구백오십 년대 고안되었습니다. 그러나 XOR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등의 한계로 연구가 주춤해집니다. 그렇게 암흑기가 지나가고 천구백팔십육 년 데이비드 러멜하트와 제프리 힐튼이 개발한 다층 퍼셉트론에서 경사하강법을 수행하기 위한 역전파, backpropagation 알고리즘을 소개하며 학습이 가능하게 되었지만 컴퓨터의 계산 능력이 충분하지 않아 여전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암흑기가 지나 컴퓨터의 발전과 함께 이천십이 년 인공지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알렉스 크리제프스키, 일리아 스츠키버, 그리고 제프리 힐튼이 개발한 알렉스넷이 이미지를 천여 개의 카테고리로 분류된 문제를 해결하는 대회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일 등을 차지한 것입니다. 그 방법은 deep convolutional network로 이미지를 convolutional network로 다양한 feature를 갖는 이미지로 분할하고 다층 퍼셉트론을 이용해서 학습하여 weight와 bias의 값을 찾습니다.
학습된 최적의 weight와 bias 값을 가지고 새로운 이미지를 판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Weight와 bias 값을 확인해보면 저희가 알 수 없는 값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박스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학습된 weight와 bias를 이용하여 이미지를 표현해보면 강아지로 판별한 이미지는 귀와 코에 대한 가중치가 높을 것이고 새로 판별한 이미지는 다리나 부리의 가중치가 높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아이를 처음 배울 때 나오는 용어들, 머신러닝, 딥러닝, 에이아이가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선형회귀, logistic 회귀 같은 고전적인 알고리즘들과 딥러닝 알고리즘을 포함한 개념인 머신러닝, 좀 더 복잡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deep하게 layer를 쌓아 학습한 게 딥러닝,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게 에이아이의 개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